안녕하십니까. 한국은행 기업통계팀에 근무하고 있는 최은지 조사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기업 경기 실사지수라는 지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유럽이나 여러 신흥시장국 경기 둔화로 인해서 국내 경기 심리지수가 굉장히 위축이 되었다는 보도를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기업 경기 실사지수는 이런 경기 심리 지표들 중 하나인데요. 기업들에게 이제 지금 현재 경기 상황이나 매출, 채산성 등에 대해서 삼지선다로 질문을 한 후 그 설문 결과를 취합하여 지수화하는 것이 기업 경기 실사 지수입니다. 기업 경기 실사 지수를 보시는 법은요. 이제 100을 넘으면 기업이 이제 경기를 좋다고 판단하는 수가 나쁘다고 판단하는 기업의 수보다 이제 100이 넘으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보다 기업 경기 실사지수가 아래에 위치해 있으면 기업이 경기를 안 좋다고 보는 비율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BSI는 한국은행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기관에서도 작성하고 있는데요. 전국 경제인연합회나 중소기업 중앙회에서도 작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작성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BSI는 기업들이 부담 없이 응답할 수 있고 그 결과를 빠르게 집계할 수 있기 때문에 속보성이 있는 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심리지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하고 보셔야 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매출 BSI나 업황 BSI 이렇게 저희가 많은 항목의 BSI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매출 BSI가 올랐다고 해서 반드시 업황 BSI도 같이 오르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업은 매출은 조금 상승했어도 전체적인 업황은 그리 좋아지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업황이라는 것은 저희가 매출, 채산성, 자금 사정과 같은 다른 요인으로부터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딱 1대1로 매출이 좋아졌기 때문에 업황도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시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2012년 6월부터 ESI 경제심리지수라는 것을 같이 발표하고 있는데요. ESI는 기업경기실사지수와 소비자 동향지수 CSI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지수들 중에 몇 개의 지수를 합성하여 만드는 합성지수입니다. ESI 같은 경우에는 장기 평균이 100이 되도록 설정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100보다 안 좋은 숫자가 나왔다고 하면 저희가 장기 평균보다 기업들이 안 좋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BSI와 잘 구분을 하셔야 하는데요. BSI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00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면 경기가 좋다고 판단하는 기업과 경기가 좋지 않다고 판단하는 기업의 수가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고려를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BSI 관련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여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